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원래는 항촌 쪽으로 한번 가볼까 생각을 했는데 예정이 조금 바뀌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오늘 물때는 두물, 만조는 다섯 시, 지금은 그 열한 시가 돼가고 있는데 열 시 반에 간조니까 지금부터 계속 들물이 아마 들어올 겁니다. 제 채비는 제로찌 채비입니다. 제로찌. 현재로는 조류가 잔잔합니다. 전유동은 될 수 있으면 가볍게 쓰는 게 유리하니까 가볍게 소나 제로찌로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잡어도 입질이 없고 아직은 입질이 없는 상황입니다. 거의 장판이라 할 정도로 바다가 잔잔합니다. 낚시한 지 한 십 분 두 번째 던졌는데 아직은 뭐 입질 들어오기가 조금 이른 시간이겠죠. 어, 일단은 밑밥을 좀 주고 집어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아주 천천히 흐릅니다. 아주 천천히. 이쪽에서 요렇게 왼쪽으로 천천히 가고 있는데 그 채비도 똑같이 오른쪽으로 던져서 왼쪽으로 흘려야 되겠죠. 잔잔하니까 낚시하기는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상황은 좋은데 아직은 입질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아직은 조류가 좀 약하네요. 살살 물이 움직이는 것도 같은데 다시 던져보고 던지기 전에 채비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전유동 채비 저는 항상 거의 똑같습니다. 잡어는 있네요. 미끼는 언제 따먹었는지 표도 없이 따먹었습니다. 자, 지금 제 채비는 삼천 번 릴 독도 일 호대, 그리고 원줄 이 점 오 호, 목줄 일 점 오 호, 소나 제로찌. 조류가 약해서 바로 밑에 점프 수중 쿠션, 뭐 파르스름한 게 점프 수중 쿠션입니다. 연두색 같은 이게. 그 밑에 요 하얀 게 지금 극소형 구슬입니다. 원줄 목줄이 팔자 겹묶음 직결이기 때문에 흘러내리지 말라고 극소형 구슬을 끼운 겁니다. 안 그러면 이게 흘러내려 버립니다. 채비가 어신찌고 뭐고. 그리고 목줄 길이는 약 일 점 오 호 사 미터 정도. 바늘은 긱스 감성돔 바늘 이 호입니다. 이 호. 바늘을 좀 작게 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미끌림도 좀 적게 되고, 저는 주로 입질시 기다렸다가 챔질을 늦게 해서 안창거리를 주로 시키는 스타일이라서 바늘을 큰 것보다 작은 걸 좀 선호합니다. 한겨울에는 일 호까지도 씁니다. 여러 가지 이점이 있죠. 이 바늘이 작으니까 가벼워서 미끌림이 덜하고, 또 작으니까 잘 걸리지도 않고, 바늘은 그 대신 강도는 좋아야 됩니다. 지금 사실 제가 쓰는 거는 감성돔 바늘이 아니고 뱅에돔 바늘입니다. 칠 호 정도. 뱅에돔 바늘 칠 호 정도면 감성돔 바늘 한 이 호 정도가 됩니다. 그 대신 바늘은 좀 가볍고 강도는 상당히 강하죠.
잡어가 많아서 머리 꼬리 떼고 머리 쪽에서 꼬리 쪽으로 끼웁니다. 보이진 않는데 물속에 잡어가 있습니다. 표도 안 나게 따먹는데 뭐 어종은 뭔지를 지금 모르겠고 일단 낚시를 하다 보면 걸려서 올라오겠죠. 지금 낚시 방법은 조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니까 그래 강하게 흐르는 조류가 아니라서 지금은 그냥 정면으로 칩니다. 정면으로 쳐서 제가 보기에는 왼쪽 한 열한 시 방향 저기 근처가 포인트, 물이 서는 자리인데 저 지점이 지금 포인트 같아서 던지고 그냥 원줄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잡아주면 조류가 밀려 살 안으로 절로 들어가니까 그랬다 그 근처에서 견제를 놨다 잡았다를 반복을 하는데, 그러다 보면 감성돔이 있으면 입질이 들어오겠죠. 항상 말씀드리는 거, 수면 아래 찌 맞춤. 예, 지금 저는 어신찌는 제로인데 목줄에 봉돌이 지 투 정도 됩니다. 지 투. 수면 아래 찌 맞춤 하려고 일부러 좀 무겁게 맞췄죠. 그러면 이제 바닥에 닿으면 살짝 떠오르고 안 닿으면 그대로 진행하고, 살짝 떠오르면 살짝 들어서 대를, 낚싯대를 살짝 들어서 빼냅니다. 빼내고 다시 흘리고, 빼내고 다시 흘리고. 이제 이게 전유동 낚시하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찌 맞춤을 잘하면 사실은 이게 하나도 어려울 게 없습니다. 살짝 떠오르면 또 떠올라서 중중심찌 같은 경우는 흔들어, 흔들어 주니까 어신찌가 그때 이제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빼내면 전유동 채비는 가볍기 때문에 금방 살짝 빠져나옵니다. 어, 너무 늦으면 좀 세게 걸릴 수도 있지만 반유동과 달리 밑걸림이 됐을 때도 비교적 쉽게 빠져나오죠. 지금 조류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제가 원줄을 일부러 직선 정렬을 안 하고 왼쪽으로 조금 정렬을 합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하면 이점이 채비가 천천히 흘러가면서 줄이, 줄이 조금씩 들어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직선으로 된 것보다 오히려 조금 더 잘 들어가죠. 이제 찌가 진행을 하니까. 그러다가 만약에 포인트 지점 근처에 채비가 다 달랐다 싶을 때는 원줄을 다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원줄이 어신찌하고 마찰이 생기면서 견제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더 보내기 싫을 때는 원줄을 오른쪽으로 가고, 좀 잘 들어가게 하고 싶을 때는 왼쪽으로 가고, 천천히 정상적으로 할 때는 직선 정렬을 하고, 그런 식으로 채비를 하시면 됩니다. 네, 천천히 흘려주면서 지금은 그냥 조류가 적당하기 때문에 살살 부드럽게 흘려주고 있습니다. 포인트 지점으로. 조류가 조금 더 세게 흘러야 입질을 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거의 이제 포인트 지점으로 갔기 때문에 조금씩 채비를 제동을 걸어줍니다. 예. 오른쪽으로 원줄을 해서 제동을 조금 걸어주면 좀 더 천천히 가면서 타이트하게 이제 흘러가니까 조금 더 생동감 있게 보이는 효과가 있죠. 신지가 조금 이상합니다. 잡어가 건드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찌가 수상할 때는 대를 살 이렇게 들어서 견제를 해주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고기인 경우에는 토독거리는 느낌이 오고, 감성돔일 경우에는 바로 확 차고 들어갈 거고, 아무것도 아닌 경우에는 그냥 별 느낌이 없습니다. 예, 지금 아무 느낌이 없네요. 찌가 수상할 때는 항상 견제를 해 주시라, 요 말씀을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겁니다. 지금 여기는 수심이 대략 오, 육 미터, 예, 수심이 상당히 얕습니다. 감성돔 포인트 치고는 지금은 계절이 십일월 말인데 그런 포인트 치고는 수심이 얕은 편이죠. 이렇게 수심 얕은 지역이 남해 쪽에는 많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좀 원줄을 굵게 씁니다. 원줄을 이 점 오 정도. 이전에는 이 호를 많이 썼는데 이 점 오를 쓰면 조금이라도 더 굵기 때문에 채비가 아주 천천히 하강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수심이 얕은 지역에서 너무 채비가 빨리 내려가 버리면 입질을 받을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불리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빨리 내려가서 미끌림만 되고 그런 상황이 많아서 조금 원줄을 굵게 써서 이제 채비를 내리면 특별하게 옆바람이나 뭐 어떤 방해 요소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무조건 가늘게 쓰는 게 좋지는 않죠. 가늘게 쓰면 좋을 때는 바람이 많이 불거나 조류가 너무 세거나 뭐 여러 가지 부수적인 요소로 인해서 채비 내림에 방해를 받을 때는 가늘게 해서 최대한 저항을 최소화해서 내리는 게 좋은데, 지금같이 여건이 좋을 때는, 그리고 수심이 얕을 때는 특히 원줄을 가늘게 써도 오히려 그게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조류가 좀 이봐 바닥에 걸렸네. <clears throat> 이 뭐지? 뭐지? 고동 비슷한 그런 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걸려 올라오면 채비가 조금 무겁다는 겁니다. 봉돌을 한 지포 정도로 좀 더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채비가 물속에 들어가서 가장 좋은 건 수중여나 장애물이 있을 때 살짝 살짝 넘어가거나 반탄류를 타면서 장애물이 안 걸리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해서 채비 진행이 잘 되다 보면 입질이 들어오겠죠. 작은 걸로 지포 정도. 그래도 걸리면 또 더 낮추겠습니다. 계속 낚시를 하면서 적당한 사이즈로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조류가 이제 살살 좀 움직이네요. 감성돔은 조류가 좀 움직여야 또 입질이 잘 오니까, 보시면 조류가 조금씩 파도도 조금 더 치고 조류도 조금 더 움직입니다. 지금 조류는 위에서 좌측으로 흐르고 있는데 속조류는 지금 바깥쪽으로 조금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One, two, three, four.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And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아, 삼십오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잡았어요. 저녁 때 되니까 아주 가까이서 입질하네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망상어네, 망상어. 입질도 이상하고 망상어 올라왔습니다. 밑에 물망상어 뭐 잡어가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바늘은 또 완전히 삼켰네요. 잘라야 되겠습니다. 빼내면 또 죽으니까 살려주겠습니다. 오늘은 고기 한 마리밖에 못했습니다. 소금때려서 그런가 잡어도 많고 오늘은 이만 접고 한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소리가 이상하게 올라가.